공의로우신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건강 주셔서 이곳에 나와 이 선한 일, 나라를 지극히 사랑하고 아끼고 또한 어려워진 이 나라를 구하기 위하여 힘쓰는 부산 시민들과 자유애국자님들을 주께서 특별히 권고해 주옵소서. 우리의 힘만으로는 너무나도 어렵습니다. 힘이 듭니다. 교통이 너무 복잡합니다. 잠깐이라도 실수가 없도록 주님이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셔서 이 카퍼레이드가 온전히 잘 마쳐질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두고 온 가정에 갑작스러운 급한 일 없도록 지켜주옵소서. 모든 기사님들과 함께 하시고 좋은 판단력을 허락해 주셔서 운전을 잘 할 수 있도록 조금도 시험절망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특별히 자수연 대표자 되시는 우리 장로님을 능력의 장중에 품으시고 역사해 주옵소서. 그에게 담대함과 주님만 의지하고 바라보는 믿음이 충만하게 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나오며 함께한 모든 분들의 마음과 뜻이 온전히 하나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시종을 주님께 의지합니다. 도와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